빛이 승리를 불러올 것입니다.
내가 대자연을 수호하겠다.
사제? 사제는 어떻게 해야 되냐? 뭐야, 핸드 뭐, 핸드 왜 이래? 연천, 용천정? 용천정이면 이 덱이 할 수 있나?
다친 사람 있나요?
내가 램프를 진짜 빨리 땡겨야 될 것 같은데 하려면.
어, 어. 어둠의 꼭두각시가 되어라.
아, 이런 거 딜카드인데 어디까지 써야 되는지 모르겠네. 얘 한 장은 써도 될 것 같은데? 얘는 잡아야 될 것 같아. 이거 또 썼다고 뭐라고 하는 거 아니겠지 애들이?
자연을 위하여.
써도 되죠? 예. 아, 나 약간 겁나. 내가 이 덱을 잘 몰라요 진짜. 육성 까비. 챗 보고 하라고? 아, 또 챗 보고 하면 또 그러잖아 또. 하스하면서 채팅 이렇게 계속 이렇게 하면은 될 것도 안 돼.
여긴 네가 올 곳이 아니다.
이거 타이밍 좀 중요하겠네. 이번엔 펌핑하고. 아, 근데 지금 펌핑했을 때 드로우 카드, 아, 갈림길? 그래. 다음에 쓰자. 그래도 시청자 다시 천 명 넘어갔어.
어둠의 꼭두각시가 되어라.
고맙습니다 여러분. 아리가또. 또 다들 또 막 욕하고 막 하면서 또, 또 들어와 주긴 하네 또 다시. 하스 볼 방송이 없는 건 나도 알아. 이럴 때 나도 먹고 살아야지 어쩌겠어. 여기서 굳이 이거 잡을 필요는 없고 그 다음 턴 이거 쓰면 되니까. Draw two draw 보고.
말리 세 마리까지 가능하니 방어도 없음 두 개만 남기면 돼요.
방어도 없음? 아, 말리 세 마리니까 그냥 이거 세 개 쓰면 된, 이거 두 개 쓰면 된다고?
옛날 옛적에.
어이, 아, 와, 이거 진짜 오랜만에 본다. 리얼 레알로다가 진짜 갑분싸로 대규모 무효화 쓰고 천정내열 해도 안 되잖아 아직. 뭐냐, 왜 이렇게 애매하게 때리냐? 파악 쓰나 보다. 아, 아 그거? 지불용? 그래, 지불용 맞을만 하지. 고민되네. 어? 야, 살부 아까 써서 다행이다. 되게 나 살부밖에 안 터지지? 다행이네. 됐어 됐어. 야, 뭐야, 지불용도 아니네? 그럼 나 휘뚜루 마뚜루 하면 되는데?
오케이. 이제 여기서 역병 쓰면 나머지 재료 다 나오겠지? 기죠? 아, 나 근데 아까 진짜 기죽었어 얘들아. 너네들이 너무 그렇게 얘기하니까 나 기죽었잖아. 진짜 걔네들이 나 막 어? 재미없게 하고 막 그러니까 내 기도 가끔 살려줬어야지 얘들아. 슬펐잖아. 야, 정자 쓰자. 왠지 지금 말리고스 탈 것 같다 느낌이. 안 쓰면 말리고스다. 다음 턴 들어보세요. 말리고스입니다. 나 밀당 싫어해. 제일 싫어하는 게 밀당이야 나. 팩트인데 뭐가 문제야? 인정. 아 근데 그러...
뭐야, 그림자였네.
쿤이었네.
생명의 순환은 이제 종식되리라.
진짜 대무 써가지고 막 아, 왜 이렇게 싸하냐 분위기가? 나 저거 잡을래요. 잡는 게 맞는 건지 모르겠는데 잡을래요.
역병이여, 장관하라.
분위기, 분위기가 뭔가 싸했어. 그리고 그냥 이거 도발 이거 남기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아무리 대무라고 해도.
죽음은 영원하지만 시간은 그렇지 않다.
아, 빅스펠이네 진짜? 외눈깨비 썼구나. 빅스펠이네 빅스펠. 맞네. 굳이 잡을 필요 없었네?
얼어붙은 땅의 천사들이여, 일어나라.
진화할까 그러면? 아, 천정내열 아까 그거 내가 못 봤어. 그니까 착각했어. 일단 이거 들어오 먼저 보자. 말리. 그래도 이게 맞구나.
죽음은 영원 장관하라. 시간은 그렇지 않다.
안 때리냐고? 어떻게 때려? 리치왕인데.
성가신 벌레들 같은.
흠. 흠. 아, 이거 네 장 남았는데 여기 아비아나랑 배우자? 들어보고 싶은데. 저건 상관없고 저도. 정배해 가는 거 봐. 귀엽다. 여기까지 나왔고.
나왔다.
카드가 얼마 없다.
하... 저 블링트론, 블링, 블링, 블링트론이잖아? 빅스펠인데 저 죽어요? 아, 왜냐면 two draw 한 이유는 방금 드로우가 블링트론이었으면은 블링트론 내면은 십만원 회복되고 바로 킬각이었잖아. 그럴라 그랬지.
다친 사람 있나요?
그리고 어차피 빅스펠이를 안 나와도 킬각 안 나오잖아. 맞잖아요. 이게 내가 맞는 판단한 거 같은데?
카드가 없다.
내가 맞는 판단한 거 아니야?
내 아이들 하늘을 뒤덮는
그쵸? 제가 맞는 판단한 거죠?
마법의 정수다. 마법의 정수다. 마법의 정수다.
이거 보고 갈까?
선물이 필요하십니까?
뭐 나왔을까? 어! <laughs> 아케나이트다. 무기 안 깼으면 또 욕먹을 뻔했네. 이 덱이 훨씬 유리하겠네, 컨이면.
내 것이다. 내가 대자연을 수호하겠다.
그래, 다시 천삼백 명 간다. 고마워요, 여러분. 고맙다. 아니, 아까 매직 더 게더링 나 하는 단톡방 있는데 거기 형님들이 어? 교회 동생들 데리고 와서 시청자 많이 받았다고 막 나는 노잼이라고 막 그랬어. 상처받았어. 근데 내가 얘기했어. 나 혼자 하스 할 때도 천삼백 명 봤어요. 그랬다고. 지금 다시 천, 천, 천이백 명 보잖아요. 고맙습니다. 맞는 말이긴 하지만 알겠어요. 고마워. 무튼 얘들아 사랑한다.
부작용? 아, 걱정하지 마.
우리 사랑 오늘 하루만 갈 거 난 알고 있지만 좀만 더 힘내보자.
자연을 위하여.
얘들아. 이거 다섯 대 때려서 깰까?
종말이 다가온다.
원, 원나잇 뭐야.
자연을 위하여.
미쳤나봐 진짜.
자연을 위하여.
원나잇 누구냐?
그래, 어 좋아. 이제 그들도 날 섬기겠지.
나 이거 기억 안 나. 이거 중매 처리 됐었나 안 됐었나? 처치하는 거니까 중매 처리 됐었었죠? 너무 오랜만에 해서 기억이 안 나네. 중매 되죠?
음.
어, 그래.
이덱 조초 서른 개 다 보면 무조건 이김. 문제는 서른 개 다 볼 때까지 버텨야 함.
자연을 위하여.
아, 근데 중간에 퍼져나가는 역, 아, 막 궁극의 역병 각만 잘 나오면 되는 거라서 충분히 좋은 것 같은데.
큐브를 먹든 뭐라든 하겠지. <clears throat> 누가 감히 쓰네? 쟨 잡아야 되는데.
모두 우리를 섬기리라.
음... 살부 쓰자 그냥. 모르겠다. 잠깐만, 이거 아끼면 어떻게 돼? 아씨, 아끼는 게 맞았나? 잠깐만, 이거 다음 턴에 이거 깨지잖아. 아, 쿤 없지, 쿤 없지. 아, 미안 미안 미안. 깜짝 놀랐네. 또 실수한 줄 알고.
자연을 위하여.
쿤 필요 없이 저거 세 개면, 근데 mana가 안 되잖아. mana가. 이거 내고 이거 내고 이거 내고 이거 내면은 뭐야, 달빛 섬광이 있어야 되잖아. 달빛 섬광 아니면은 일 코가 더 들어서 안 돼요.
가져간다. 종말이 다가온다.
아, 동전 아비에 이걸 깨라고? 아우, 그럼 됐었나? 동전 아비 하나 하고 이거 깨. 그럼 십 코가 되고 되네 되네. 근데 킬각은 안 나오잖아, 한 장으로는. 이거 mana는 그냥 가만히 두면 되고. mana를 이걸로 깨면 되네. 개꿀인데? 근데 굳이 지금 깰 필요 없잖아. 없는 거 알았는데. 이죠? 야, 이거 마나리도 깰 수 있네. 사기 카드다 이거. 아, 딜 됐어? 그래, 고마워요. 딜 계산해줘서.
장난칠 시간은 없다.
실바? 지금 딜 카드 어차피 없고. 이걸로 드로우를 두 개를 보고 그냥 이거 하나 쓸까?
음,
하나 쓰면 되겠다. 그러면 하나는 써도 될 것 같아. 아니면 이거 쓰던가. 일단 드로우는 맞고 딜 카드 빨리 찾는 게 나은 것 같아. 그냥 방어도보다. 오케이. 그래. 아, 이번에 또 킬각 나왔었나? 아, 이번에 또 킬각 나왔었나? 깼으면은? 나왔을 것 같은데? 잠깐만. 이거 깨면은 십만화 되고, 아, 이게, 아, 아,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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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다음 턴 킬각이지. 쿤이 없으니까. 아, 이 덱 너무 헷갈려요, 여러분. 다음 턴 킬각이구나. 이걸 내고 깨야 되는 거니까. 쿤이 없어서. 자, 다시 계산을 잘 해보자, 그러면. 말표? 근데 어쨌든 지금 딜이 이십오 데미지니까 이번 턴에 킬각 안 나오네? 맞지? 맞지? 내 말 맞지?
과연 어떻게 할까?
그럼 이거 하고 영능에 그냥 턴 넘기는 게 맞지? 아니면은 그냥 독성을 보고서 그 다음에 이게 낫나? 굳이 이거를 지금 써줄 필요가 없잖아. 굳이? 아니야, 그냥 이게 맞지. 이거 하고 그냥 영능 누르고 턴 넘기는 게 맞지.
필드 채워줘서 아무것도 못 낸다고? 그럼 독성망 쓰고 턴을 넘기라고? 무슨 말이야? 모독이 있는데? 지불도 있고? 말가니스도 써요 저 덱? 그러면은 야생 큐브 흑은 공허군주 두 마리랑 누가가미 두 마리랑 말가니스까지 쓰는 거야? 저 컨흑 아니고 누가가미까지 쓰는 건데? 그러니까 말가니스가 지금 나오면 얘네가 버프 받는다는 얘기지. 악마잖아요 다. 근데 나무는 악마가 아니잖아. 하, 보자.
생명의 순환은 이제 종식되리라.
이것도 그냥 도발로 하고 방어도 올리고. 역병 쓰면 킬각이었다고? 저거 하고 아비아나 말리고스 내고 깨고 십만화 되고 십 콘데 복사하고 쏘고 이거 하면은 십오에 이십육 데미지.
어둠으로 맺은 계약.
킬각 안 나오지 않아요? 킬각 안 나오는데 이십육 딜이라서 일 딜 모자라. 아, 일단 이거 맞고 십사, 십사 데미지? 십사 데미지? 근데 버틸 수가 있나?
머릿속
아, 이 덱 너무 어렵다. 지금 달리라고? 왜? 지금 왜 달려? 육성 하나 있어서 이긴다고? 그래?
<laughs> 내 광기엔 나만의 방식이 있다.
아비아나 말리에고스 하고 깨! 그리고서는 육성으로 들어보면은 킬각이 나오니까 된다고? 야, 덱 열세 장 남았는데? 열세 장 중에 지금 덱에 달섬 하나, 살부 하나 있는데 그거를 찾아서 이기라고요? 세 장 들어왔는데 여기서? 아, 나 님들 말 못 믿겠어요 이제. 야, 머리 진짜 아프다. 근데 들어보긴 봐야 돼. 근데 진짜 근데 들어볼 건덕지가 없어.
머릿속이 흐리더군.
지금 달린다? 아몰라 하고 그냥 달려 지금? 너무 아까운데? 그냥 영능 누르면서 시간만 버티면은 될 것 같은데? 해봤자 어차피 칠 데미지잖아. 죽이려면 집을 쓰고 누가감이 나오는 거고. 그럼 지네? 아씨, 달리자. 그래, 몰라. 그럼 이거 내고, 그치? 맞지?
머릿속이 흐리더군.
순서 맞겠지? 이거 내고 말리고스 내고 깨고, 그치?
내 아이들 하늘을 뒤덮는
아, 머리 아파. 이 덱 너무 머리 아파.
마법의 역병이여, 참고하라. 죽음은 영원하지만 시간은 그렇지 않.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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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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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된 거 같은데, 된 거 같은데.
마법의 정타.
킬각 나오지, 나오지, 나오지. 아씨, 나왔다. 이겼다. 와씨, 이거 이겼다. 와, 이겼다. 와, 진짜 존나 못한다고? 너 나와봐. 니 얼마나 잘해. 일로 와봐 너. 니가 그렇게 하스를 잘해? 귓속말 걸어봐. 방금 하네. 덤벼라. 덤벼. 하스 한 판 할래? 백만원 빵 할래?